네가 한 팔 년 정도 사귄 애인이 있어. 근데 한 몇 달 정도 전부터 너한테 엄청 잘해주는 거야. 근데 사람이 좀 행동이나 말 같은 게 바뀐 것 같거든? 근데 알고 보니까 외계인이래. 먼 우주에서 널 지켜보다가 네가 너무 좋아서 모든 걸 포기하고 달려온 외계인이래. 팔 년 동안 너랑 사귀었던 애인은 외계인이랑 딜을 해서 우주여행을 갔어. 너를 포기하고. 그러고 몇 달 전부터 외계인은 너 애인인 척하고 네 곁에 있었던 거야. 근데 너는 이 사실을 지금 알게 됐어. 그러면은 너는 어떨 것 같아?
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멀리 보내버렸잖아?
어, 어, 어,
그리고 그 탈을 쓴 거잖아?
어,
그러고 뻔뻔하게 내가 지를 좋아할 수 있게끔 꼬시는 거잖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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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나는 그게 괘씸해서 절대 그거에 안 맞춰주고 싶거든?
어,
근데 얼굴을 보면 내가 좋아하는 연인이잖아.
어, 어, 어,
너무 흔들릴 것 같아. 한숨만 나오고 집 가서 존나 울 것 같아.
어, 어. 아!
난 근데 얘기는 듣되 뭔가 인연으로는 이어갈 수는 있지만 사귀는 건 그- 못할 것 같아.
바꿔치, 바꿔치기 당해가지고?
일단 헤어질 것 같고, 어.
그 외계인이랑도?
그 외계인이 나를 좋아했다면 다른 방식을 써가지고 나한테 접근할 이유지 내가 나랑 이미 사귀고 있는 사람과 접촉을 통해서 바꿔치기를 하려고 했다는 게 너무 비겁한 방식이라고 생각해.
어.
호감을 쌓아나가는 과정 없이 그냥 편하게 얘랑 사귀고 싶다 한 거잖아.
음. 음, 근데 네가 이미 애인이 있는 상황인데 너한테 접근을 하면 바람이 되니까 너 기준에서는.
그냥 애초에, 애초에 그 말, <laughs> 접근하면 안 됐지.
어.
<laughs> 나의 행복을 정녕 바란다면 그거는 약간 본인 욕구에 너무 충실해가지고 내 욕구를 무시한 경우지.
음.
그리고 나는 애초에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그 사람이라서 좋아하는 거잖아.
음.
그럼 나 외계인이랑 사귀기 싫어. <laughs> 좋아하는 거지.
어, 어, 어.
좋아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. 그거는, 그거는 충, 필요 충분 가치가 아니야.
어.
에? 바꾼 애가 이상한 애 아니야?
맞아.
A는 이제 다시 돌아오지 말라고 생각할 것 같고, 외계인은 잘해준다는데 그게 외계인인 건 상관없을 듯?
음.
널 속였잖아. 그 애인인 척했잖아.
그럴 수 있지.
뭐야?
너는 그때 뭐라고 했었지?
난 날 속였다는 데서 이미 신뢰가 깨져버려서 더 이상 관계를 유지할 수 없어.
음.
차라리 생판 모르는 사람으로 와서 네가 좋아라고 했으면 모르겠는데 그러면 고려해봤을 텐데 그냥 나는 내 선택이어야 되는 부분이 침해받는 게 진짜 끔찍하게 싫거든.
음.
음. 근데 충격받을까 봐 약간 처음에 그렇게 했을
오.
충격도 내 몫이야.
수도 있다. 음.
<laughs> 근데 네가 뭔데 날 속여?
음,
막 이런 느낌.
음, 이게.
그러니까 약간 선의 거짓말 같은 건 그런 관계에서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.
음, 음. 음,
그러지 말지. 너의 그 너의 마음은 갸륵한데 먼, 먼 곳까지 와준 수고 오케이인데 그걸 이유로 너랑 계속 만날 수는 없겠다.
음, 음, 음. 음, 음. 음,
속으로 확고하고.
응.
음, 아주 확고하고.
응. 그리고 일단 그걸 날 버리고 가는 이미 노네요. 걔는 내 세상에서 없는 새끼.
<laughs>
어, 그거밖에 안 되는데 뭔 어, 시간 아깝다고 생각할 듯.
우주여행.
그러니까 우주여행 차라리 나한테 솔직하게 말하면 모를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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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거를 뭐지?
응,
그냥 날 두고 그냥 간, 가고 심지어 그거에 대해서 나한테 이런 단구도 없이?
응.
근데 나랑 팔 년을 만 그냥 걔랑 만나면 팔 년이 너무 아깝다라고 생각할 듯.
음,
어려운 질문은 안 해.
연구소에 신고하고 돈 받기.
그러는 거야?
응, 를 하겠습니다.
일단 물어볼 것 같아. 대체 그 먼 우주에서 왜, 어떻게 나라는 존재를 알았으며, 내가 좋다는 걸 어떻게 알았는데?
응. 요즘 만화, 그 망원경 같은 걸로 널 계속 지켜봤어.
어, 좀 소름이다, 근데 그건.
그럼 나의 외적인 모습만 보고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야?
근데 나는, 나는 그러면 그냥 사귄 상태로 좀 지켜볼 것 같긴 해.
그게 왜 좋은데?
걔가 나를 좋아한다고 생각했던 게 사실은 나처럼 되고 싶다라고 생각한 걸 수도 있잖아.
응.
나랑 직접적인 감정 교류를 한 게 아니고 나의 모습을 지켜보고 나랑 사귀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거면 내가 정말 좋다기보다는 내가 하는 것들이 좋아 보인 걸 수도 있으니까.
음, 외계인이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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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음.
맞지. 맞는 말이네.
그러니까 그 모든 걸 버리고 온 외계인의 감정이 사실은 진짜 사랑은 아니고 다른 종류의 감정일 수도 있으니까.
응.
음.
그냥 우리처럼 살고 싶다 이런 걸 수도 있고.
나도 좀 지켜볼 것 같기는 해. 같이 지내면서. 근데 그렇게 쉽사리 사귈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.
맞아.
응,
그리고 걔만 좋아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?
응.
근데 일단 외형은 너의 애인인데?
하지만 외형으로 사귈 수는 없으니까.
다른 사람이잖아.
솔직히 다른 사람이긴 해. 너애가 다 맞춰주고 엄청 잘해준다고 해도 다른 사람이긴 해.
응. 외형 하나만으로 사귀던 사람을 사귀는 건 아닐까?
너무, 너무 왕 부담되니까 왜 그랬냐고 물어볼 것 같아.
어, 왜 그랬냐 하고, 어, 그럼 나는 애인이 떠난 것도 모르는 거네. 그냥 쭉 계속 사귀고 있는 줄 아는 거네, 나는.
어어어어.
어, 미쳤다, 이거.
맞아, 널 속인 거야.
어쩌지? 근데 나는 나 좋다는 사람 좋아해서 어, 결국에 나는 <laughs> 좋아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그 외계인의 원래 본 모습은 뭐지? 외계
책 속에는 돌멩이야. 암석이야. 그 약간 입을 아 하고 벌렸더니 그 안에 돌멩이가 짜잔 하고 있는 <laughs> 장면이 있어.
돌멩이가
어. 틀 같은 거 안에 그 약간 로보트 태권브이처럼 안에 또 안착한 거지.
그럼 벗으면 돌이네?
어, 돌이야.
거 아니야? 그러니까 너무 부담돼. 일단은 너무 부담스러워. 어떻게 그걸 다 포기하고 내 의사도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? 일단 내 의사를 물어보고 포기하는 말고는 아, 또 그건 또 마음대로 되지 않지, 근데 사실. 내가 외계인을 좋아하게 되려면 돌멩이라는 그 외계인의 본 모습을 좋아해야 실질적으로
응, 응, 응. 응, 응, 응.
관계가 이어지는 건데 돌멩이랑 그렇잖아.
응.
뭔가 본 모습이 아니잖아, 일단은.
아, 본 모습인 게 중요한 거야?
어, 나 그 본 모습을 좋아해줘야지.
어, 좀 무서운데? 용납. 그러면은 내가 평생 그 본체를 볼 일은 없는 거지. 걔 본체.
어, 어, 아, 외계인 본체?
외계인.
책에서는 보여줬어. 돌멩이야.
아, 졸라 킹받아. 야, 어쨌든 근데 평생 그 돌멩이의 모습으로 돌아올 일은 없는 거잖아. 한번 보여주고.
응, 응, 응. 응, 응. 너, 너 애인의 모습으로 있는 거야, 네 곁에.
그럼 상관없을 것 같은데? 아닌가?
너, 너 애인의 껍데기가 좋은 거야? <laughs> 좀 무서운 사람이네.
아니, 근데 잘해준다며.
어.
그러면 된 거 아닌가?
그러니까 다른 사람인 거지, 어쨌든 내용물은. 근데
근데 나도 눈치를 완전히 채지 못할 정도인 거잖아.
약간, 아, 이상하다.
그냥 이상하다 이 정도는 없을 것 같아.
아, 응.
그리고 만약에 어, 그래서 싫어했는데 그 외계인 보복하면 어떡해? 개무서워.
그것도 그렇다.
어, 나 껍데기를 보고 사람을 만나나 봐. 아니, 근데 성격도 아주 크게 변하진 않은 거잖아.
어, 그러니까 너한테 맞춰주려고 하지.
그래서 엄청 큰 부분이 바뀌었어. 막 예를 들어서 진짜 똑똑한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걔 멍청해졌어. 그러면 좀 싫지. <laughs> 그러면 이 새끼 왜 이러지? 이러고 <laughs> 헤어지겠네. 그냥
외모도 네가 좋아하는 그대로고. 와, 진짜 표면적인 사랑을 하네.
그러네. 나도 덕분에 깨달았어.
<laughs> 너 진짜 플라스틱 러브를 하는구나.
너무 좋은 거 아니야?
왜, 왜 좋아?
왜냐면 애초에 사랑은 오래 가지 않아.
응.
애초에 그 사람도 그냥 우주여행하러 갔잖아.
너보, 응. 맞아, 너보다 우주여행이 더 좋았던 거.
응, 응, 응. 나도 그냥 그 잘해주는 사람이 더 좋은데?
음, 아, 잘해주는 외계인이 더 좋아?
응, 응, 응.
아, 오히려 더 좋아?
응, 오히려 더 좋아.